형 잘 지내셨어요?
어, 잘 지냈지.
어, 요즘 너무 덥죠?
진짜 민수롭다 촬영할 때 빼고는 진짜 너무 더워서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래.
네.
네, 아, 밖에 너무 더워서 숨이 막혀서.
아,
저희 한번 촬영장에다가 막 커피차랑 막 음료 다 돌려주셨잖아요.
음. 어,
진짜 잘 먹었어요.
네. 와.
더운데 너무 고생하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지.
저희 사무실에도 선풍기 하나씩 다 놔줬어요.
아, 그런 거 얘기하지 마. 어?
아, 그거 진짜 비싼 거잖아요, 그거.
아, 근데 이런 건 널리 널리 알려야 돼요.
많이 알려야 돼요.
<laughs> 사실 내가 솔직히 말하면 제일 친한 배우 형이 오늘 나오기로 했어.
그니까.
오.
와.
야, 그러면 나 형 부른다? <laughs> 어.
볼까요?
고수 형! 와.
와, 야,
<laughs>
와!
와,
와, 대박!
야, 야, 민수야.
와. 형 여기 앉아, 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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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정말 민수가 나를 부를 줄 난 정말로 몰랐어. 나 정말 몰랐어.
와!
예.
와.
아, 음.
두 분 이렇게 보니까 좀 그림체도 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민수가 훨씬 낫죠. 예전부터 그 늘 들었던 이야기여가지고 보기 좋다.
아, 아니야. 아유, 아, 그러니까.
어. 나는 너 잘 될 줄 알았어.
<laughs>
아, 오시자마자 이렇게 칭찬 일색을.
어.
아, 그러니까.
예.
<laughs> 아, 잠깐만. 아, 형, 형은 언제 봐도 진짜 잘생겼지 않아? 어?
민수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아.
<laughs> 음, 음.
근데 예전에 진짜 우리 옛날에 같이 전철 타고 다녔고 그랬잖아.
아, 그치. 와, 그게 벌써, 음,
전철 타고 다니면서 우리 나중에 잘 돼가지고 서로 찾지 말자.
음.
아, 그때 농담 삼아서 이야기했는데
<laughs>
아, 너무 유명해져서 서로 바쁘니까.
유명해져서 찾지 말자.
맞아, 맞아. 아, 기억나.
어, 근데 이렇게 찾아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깜빡했었어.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사실 형 진짜 너무 바쁜 사람인데 또 이렇게 나와준 것만 해도 진짜 감사 감사한 거지.
네, 그죠.
음, 음.
저희 너무 놀랐어요.
민.
아, 그치.
네.
아, 지금 민수에 비하면은 대세가 김민수잖아.
어. <laughs>
어?
아, 고수님도 당연히 내으시죠.
어, 아, 절대 아니고. 형 근데 그 짤 봤어?
응. 어떤 거?
형 그 비니 형이랑 나온 그 드라마에서 망사티 입은 그 짤 있잖아.
음. 음. 아, 되게, 음.
<laughs> 그래서 사실 오늘 이렇게 좀 입고 왔어.
음. 야. 야.
<laughs>
<laughs> 자, 이거 내가 입었던 거 아니야? 야.
야, 고수 형이랑 나 망사 중에 누가 더 멋있냐? <laughs>
진짜 멋지다. 어.
그래도 고수 형 나오는데 긴장이 되더라고.
어.
<laughs> 고수 형이랑 나랑 너무 공통점이 좀 많다라는 얘기들이 좀 있잖아.
아유, 야. 아, 네가 훨씬 낫지.
에이, 무슨 소리야, 형. 일단 이름도 사실 나는 민수고 형은 고수고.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네.
맞아.
그리고 형 별명 다 알잖아.
알죠,
아,
아, 맞아요.
알죠.
아,
형 별명은 고비드,
유명하죠. 비드.
네.
그리고 내 별명은 수비드.
비드.
야,
생각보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게 고수형 이름이 다들 본명이 아닌 줄 알더라.
네. 어, 뭐 예명 예명 아니셨어요?
어? 본명 쓰셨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본명이지.
오. 어, 너
오.
근데 좀 부담스럽기는 했어. 예전부터 내가 아, 안녕하세요 고수입니다 그러면은 아, 뭐의 고수입니까?
음. <laughs>
뭔가 뭘 해도 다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늘 있었지.
아.
내가 김민수라면은 어떨까? 내가 김민수로 살면은 어떨까?
음, 아, 진짜 고민. 음.
이런 생각을 좀 해.
혹시 민수 형 본명이에요?
어, 나, 나 민수 본명이야.
에?
아, 몰랐어?
형 본- 본명 쓰셨어요 지금?
어, 나 민수 본명이야.
저 활동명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음, 음.
네, 아, 이름이 너무 예쁘니까.
아, 그런 오해가 가끔 할 때가 있어.
아, 근데 지금 알았네?
아, 몰랐구나.
두 분 다 본명 쓰셨구나.
어어어.
고수님 알고 계셨어요?
나는 알고 있었지.
아, 그래요?
음, 음.
그럼, 음,
또 워낙 또 친하시니까.
그러니까.
되게 여유로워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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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음, 음. 자리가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
그럼 실제 예전에는 어땠어요?
어.
좀 더 얘기해 주세요.
아, 많이 까불었죠.
아, 그랬어요?
예.
<laughs> 그때는 어렸었으니까.
전혀 매칭이 안.
아,
그리고 두 분 또 워낙 친하셨으니까.
음.
네.
나만 알고 있죠, 그 모습은.
네.
<laughs>
부럽다.
아, 그러니까.
어. <laughs> 어, 형 나왔다. 형, 형 짠할까?
음. 야, 진짜 내가 김민수를 만나다니.
아. <laughs> 형이랑 난 또 연기 얘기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
음?
어, 궁금한데?
부럽다.
어, 형이 사실 지금 한 작품만 해도 너무나 사랑받은 작품들이 많잖아. 뭐 이천 년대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십몇 년간 이렇게 사랑을 받는다는 거는 사실 기적이야. 피아노 작품 진짜 뭐 전 국민이 다, 어, 고지전, 그리고 뭐 최근에 뭐 미싱, 어,
아,
음,
너 형이 사실 그때 고지전이 작품에 들어왔을 때 형이 나한테 전화가 와서 되게 고민을 하는 거야.
아, 너무 재밌게 봤죠.
오,
어, 형 그때 기억나지?
기억나지?
음, 그때 형이 하, 고지전을 너무나 하고 싶은데 작품이 좀 겹쳐 있다. 지금 시기가 좀 겹쳐 있어서 너무나 아쉽다라고 했더니 내가 사실 그때 처음으로 그러니까 형을 혼냈어, 내가.
그랬구나. 에? 에?
아, 강관계 말씀하셨구나.
음, 너무 잘할 수 있는 역할인데 형이 안 한다고 하길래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고지전에 고수잖아.
음, 그쵸.
그럼 고고거든?
아.
되게 깊이 생각하셨네요.
어, 그래서 난 무조건 고고해라 형.
아,
어, 그렇게 말을 했던 거야.
나는 민수 안 만났으면 그거 안 했지. 그 힘든 걸 나는 할 생각을 못 했지.
음, 음,
그 산에 올라가서 그 찍는 거 그 평생에 오지 않아요.
음, 음, 맞아.
어, 형 그거 꼭 해야 된다고. 어.
어.
고마워 진짜. 진짜 고마워 민수야.
<laughs>
민수가 작품 보는 눈이 있는 것 같아.
와.
그때부터.
음.
진짜 혜안이 있으시다.
음.
아, 난 근데 특히나 이 고수 형이 되게 작품 보는 눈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는 최근에 제일 재밌게 본 작품이 노포 이용주였대.
아, 어, 진짜요?
와, 진짜 보셨어요?
어, 어, 정말
아!
우와.
거짓말이 아니고. 노포 이용주 형 어떻게 봤어?
예. 노포 이용주 그 용주 선배 있잖아.
아, 형보다 선배였구나.
예?
어, 나도 옛날에
서, 선배님이시구나.
어, 음,
독보적이잖아 원래. 나는 그때 같이 대사를 이렇게 섞을 레벨도 아니었어. 나는 먼 발치에서 용주 선배가 하는 연기의 뒷모습을 보고 자랐던 것 같아.
음.
그때 비록 큰 역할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난 되게 열심히 했다. 근데 한 오 부, 육 부 촬영 좀 하는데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왜?
너무 어려워서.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를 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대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고민하다가 용주 선배가 딱 나타나서 수야, 그냥 해라.
음. 그냥 해라.
그냥 해라.
와, 어, 되게 큰 용기가 됐겠다.
난 그 다음에 그냥 술술술술 그냥 대사도 외우지도 않고 그냥 책 한번 보고 가면 내가 막 하고 있는 거야. 난 그래 노포 이용주 보고 깜짝 놀랐죠. 그 민수 연기는 내가 아직 이야기는 안 했지.
형이 딱 봤을 때 김민수 연기는 어떤지 한번 <laughs> 얘기를 좀 해줘.
음.
오, 궁금하다.
<laughs> 얘 궁금하다 나도.
네.
어.
아니 솔직히 민수 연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
형, 나 간다.
<laughs> 민수 연기는 빙산이다.
등산이다.
빙산? 어, 어, 어떤 뜻이지?
아직 보여주지 않은 게 너무 많아.
음.
아직 여러분들은 아직 이만큼도 못 봤어요.
음.
그리고 우리 그 파리의 연인에서 봤잖아요. 그걸 보고 나는 뭘 느꼈냐면 주변 환경을 바꾸는 연기다. 어.
아, 너무 과찬이다.
Another level이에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날 보면은 넌 진짜 빙산이다. 너 진짜 빙산이구나.
아. 아, 아, 빙, 아.
어, 지-
빙산민수가 그거였구나.
진짜 빙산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듣거든. 아, 진짜 감사한 표현이다.
아, 그러니까요.
어, 어.
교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니까 훨씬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네.
와, 난 형이 코믹 연기까지 잘하는지 몰랐어.
아, 맞아. 어, 저도 그거 봤어요.
와,
직장인들?
예.
직장인들에서 와 나와가지고 지난주에 원훈이 형이 나왔었거든. 김원훈 배우랑 고수랑 또 만난다는 게 엄청난 또 화제기도 했었단 말이야.
음.
그 호흡이 어땠어?
아, 아, 진짜 그 친구들은 무섭더라. 나도 거기서 많이 배웠어. 그리고 그거 있잖아.
음,
파이터가 자기와는 다른 유형의 파이터들과 싸우면서 많이 맞아도 보고 또 피해도 보고 그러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배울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럼. 음. 음.
어, 난 그래서 그 친구들을 보고 새로운 도전이라고 해야 될까? 어?
아.
막 그런 걸 막 이렇게 깨우는 그런 자리였었던 것 같아, 직장이.
아, 그랬구나.
어. 음. 원래 우리 늘 그 자극받는 어떤 그런 상황과 그런 것들 있잖아. 우리도 자극을 받으면서 살아야지.
그럼. 음, 그럼.
안주하지 말고.
그래서 배우는 배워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배우인 거야.
아,
아,
야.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그렇구나.
진짜 멋지다.
음. 이거 형이 해준 말이야.
아, 아 진짜요? 네, 저희가 오늘 또 특별하게 밸런스 게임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음.
어.
첫 번째 가볍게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음.
더 호흡을 맞추고 싶은 배우는 이병헌 배우 대 이용주 배우.
아.
좀 어려, 어려운가요?
어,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음.
고민을 좀 오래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제 고민될만 해요.
맞아.
아, 이건 되게 고민돼. 어, 이건 진짜
저희가 첫
네.
고민돼.
질문부터 또 너무 어려운 걸까
음.
음.
그러니까.
그랬나?
아.
이건 거의 김원식 대 황인심이야.
음.
어, 그 정도로 어려운 거라서.
아, 그건 그럼 난 못 골라.
예전부터 봐왔고 좀 더 팔이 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러지.
음, 음, 음.
이용주 선배.
아.
아, 역시.
아.
두 분 또 호흡 맞추는 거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아, 그러게.
와, 진짜 너무 기대된다.
와.
아, 너무 그 대단한 another level 배우셔가지고 내가. 예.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한 작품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기생충 투 대 야인시대 외전.
음.
아니 이건 무조건 무조건이지 이건.
음, 이건, 이건 좀
아, 무조건
어,
쉽다.
이거요?
어, 이건 좀
무조건이지.
네.
쉽다.
어, 야인시대 외전.
음.
아, 그쵸.
음, 음,
어.
아, 역시.
아,
음.
음.
네.
좀 쉽긴 쉬웠어요.
아, 이건 쉬웠어.
아니 내가 무슨 뭐 바보인 줄 알아.
아, 그치. 아, 야인시대 외전이 가장 또.
그래.
네.
야, 좀 어렵게 좀 내봐. <laughs>
<laughs>
민수 얼굴로 살기 대 지금 얼굴로 살기.
진짜 어렵다.
난 정말 어, 한 번이라도 난 김민수 배우 얼굴로 살고 싶어.
어...
진짜 진심에. 아, 너희들도 다 마찬가지고 맞잖아.
저, 저희는 뭐.
그죠. 네, 저- 저희는 아예 꿈도 못 꾸니까.
어.
아예 못 보니까 생각을 안 하고 있었죠.
어, 네.
아, 나랑 고수형이랑 비교해서 진짜 내가 얼굴로 요만큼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건 얼굴 크기 정도?
아, 그치. 아, 그쵸.
어.
예.
어, 그런가요? 어, 근데 저는 잘 몰랐네요.
맞아요, 맞아요.
나도 고수형 얼굴로 살고 싶어.
아.
<laughs> 아닌가?
어.
그냥 내 얼굴로 살까?
야, 역시 고맙다. 어? 고마워.
야, 그럼 내가 마지막으로 깜짝 밸런스 게임 해도 돼? 아, 이건 좀 형이 좀 곤란할 수도 있거든?
아.
<laughs>
잠깐!
어?
꼭 해야 되는 거야?
어, 당황하셨다. 아, 교수님 당황하셨어.
박세미 대 김지유.
멜로나 뭐 액션 뭐 장르 불문하고. 그래, 장르가 무슨 소용이야 박세미랑 하면은.
와.
와, 같이 나오기만 하면 천만인데 이거는.
고수, 박세미, 이용주 하면 이거는
음.
와, 아 이거는 오징어 게임 이기지.
아 이거는 아 이건 이기죠 이거는.
야, 네, 상상만 해도 좋다.
<laughs> 아니 사실 고수 형이 유튜브 시작했다?
에?
아,
어.
진짜요?
아 근데 그게 사실 내가 계속 얘기를 했어. 유튜브 해봐라. 유튜브 진짜 재밌다. 형은 계속 안 하겠다고 계속 그랬었는데 내가 아니야 형 경험해봐 어 라고 좀 세게 얘기했어. 음.
나도 잘 몰랐어 정말. 근데 우리 민수가 계속 하라고 그래서 했는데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음. 아 그럼.
어떤 하나의 장르인 것 같아.
음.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막 긴장도 많이 되고 사명감이라고 해야 될까?
맞아. 음. 맞아.
어, 재밌는 것 같아.
나 지금도 긴장돼.
많이 아니 많이 편해지시긴 했는데 아직도 긴장되세요?
<laughs> 아, 아, 유튜브는 계속 어색해.
어.
형이랑 나 같은 경우는 너무 큰 카메라와 그 조명 거기서만 있다가 어떻게 보면 이런 다른 정말 다른 분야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새로워.
음.
아, 근데 나는 고수 형이 되게 기대가 되는 게 이 형이 사실 진짜 안 보여준 게 너무 많아.
아 그렇구나.
어.
오.
그리고 이 형 진짜 웃겨. 어?
아 진짜요?
어.
채널 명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채널명 우리
네.
고스럽다야?
<laughs> 어? <laughs> 우리 제작진들이 이름을 지어줬어.
어, 진짜?
어 어떻게
어.
오.
어떻게 지어주셨어요?
유튜브의 고수.
우와.
와, 재밌다.
와.
어,
어.
아 근데 이거 고수 고수님이 아니면 못할 이름
재밌는데?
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네. 구독자 애칭 한번 그냥 저희가 정해드리는 거 어때 볼까요?
야, 그냥 그러면 야, 고수 형 한번 좀 정해주자.
야, 민수가 정해주면 난 너무 고맙지.
오.
어.
오.
아, 내가 좀 아이디어가 좀 떠오르긴 하는데?
추천 하나 해주시겠어요?
네.
우리는 민댕이들이잖아.
네.
고댕이들.
아.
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어, 그러니까.
아, 그래.
고댕이들?
민댕이는 강아지가 댕댕이라서 합쳐진 거잖아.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고수형은 뭔가 좀 고양이가 떠올라서 고양이들 어때?
우와.
오.
되게 새롭지?
네, 진짜 참신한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생각도 못했다, 이거 진짜로.
네.
어.
우와.
야, 좋다.
아, 진짜.
어.
어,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
어.
오.
근데 어, 한번 우리 친구들이랑 우리가 한번 정해보자.
아니야, 아니야. 요, 요, 아, 여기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거, 어.
고, 고양이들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어, 너무
고양이들.
어, 아니 또 다른 것들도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좋지.
어, 아니 고마워.
아니야, 한, 좀, 좀, 아, 아니야.
미, 민수가 하는 거 내가 너무 고마운데, 어.
조금만 더, 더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 팬분들은 우리한테 꼭 있어야 될 존재잖아. 우리 삶에서 꼭 추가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고수 추가 어때?
아, 고수가.
우와.
어, 좋은데요?
아, 형 아이디어 왜 이렇게 좋으세요?
<laughs> 여름이 지금 더우니까 고랭지 농업은 또 괜찮을 것 같거든?
우와.
뭐 이 중에서, 어, 이 중에서 형이 골라서 하면 되겠.
음. 야, 역시 우리 민수가 아이디어 뱅크야.
어.
어?
<laughs> 아, 아이디어가 왜 이렇게 잘 떠오르는지 모르겠어, 나도.
어.
음.
어, 어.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나와서 좀 어땠어?
음. 솔직히 너가 불러가지고 그냥 막 왔어. 해. 뭐 메이크업 뭐 의상 전혀 안 하고.
아, 그러니까.
내가 민수 만나러 가는데 그런 게 뭐가 필요해. 난 그래서 어, 왔는데
진짜 감사하더라.
의리가 진짜.
이렇게 카메라가 어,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너무 반가웠고 재밌었고 어, 우리 또 더 열심히 해서 더 큰 배우가 되기를.
아, 나도 형. 음.
물론 지금도 뭐 제일 크지만.
아, 더, 더 커야지. 음.
와.
<laughs>
그래, 우리 민댕이 여러분들도 우리 유튜브 채널에 오셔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좋은 거.
어, 너무
예.
어, 진짜, 어.
좋다.
네.
고수님이 슬레이트 한번 쳐주고.
와, 형 슬레이트도 쳐?
고맙지.
<laughs>
<laughs> 고맙지.
아, 저희는 너무 영광이에요.
어.
와, 너무 영광이다.
자, 칠게요, 그러면은.
네, 슬레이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예. 재밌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네.